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제 주문하신 아이들은 모두 포장해서 보내드렸어요. 그 재고가 좀 부족해서 내일 보내드릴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다 말씀을 드렸고요. 어제와 오늘 보낸 아이들은 내일 또는 모레 도착할 수 있습니다. <laughs> 요즘 택배가 조금씩 늦어져서 전 너무 걱정이에요. 택배기사님도 죄송하다고 다른 사람을 보내겠다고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시는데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참 어렵습니다. <laughs> 물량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봄봄입니다. 예, 주홍빛 아주 아름다운 꽃과 노란색 상큼한 아이로 준비했는데요. 이 아이는 약간의 롱분이고 이 아이는 작은 창분입니다. 입구가 11cm, 키가 11cm 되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화려합니다. 이 인디안 핑크 요 색깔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저는 요즘 요 색깔이 화려함에 푹 빠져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굉장히 화려한 빛깔의 롱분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뒤에도 깔끔하게 꽃 한 송이 그려주셨는데요. 이렇게 화사한 아이한테 어떤 이쁜 아이를 심어주실지 설레이죠. 자, 이 아이는 72,000원입니다. 11월 9일 1번이고요. 자, 2번은 이렇게 무슨 잔같이 생겼죠. 아랫도리는 야무지게 다리를 만들어 주셨고요. 물구멍 굉장히 큽니다. <laughs> 그리고 이 잔 같은 이 부분에는 이렇게 가을 국화가 그려져 있는데요. 굉장히 화사하죠. 아침 햇살이, 아침 안개와 햇살이 부서지는 그런 상큼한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처음 이런 형태의 아이는 오늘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입구가 11.5cm, 키는 9.5cm입니다. 이 아이는 67,000원입니다. 이번은 꽃다운 화분인데요. 삼총사예요. 못난이 삼총사 아니고 이쁜이 삼총사입니다. 위에서 꽃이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굉장히 축제 같은 분위기죠. 왠지 운동회나 무슨 행사가 있을 때, 축제 행사가 있을 때 하늘에 만국기가 걸리는 것처럼 꽃이 그렇게 <laughs> 걸려져 있어요.
이 아이는 사이즈 좋습니다. 입구는 9.5cm, 키는 11cm인데요. 원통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21,000원이에요. 3개 하니까 63,000원인데 60,000원에 드릴게요. 만약에 3개가 다 필요 없고 딱 2개만 갖고 싶다 하시면 40,000원이 되는 거죠. 택배비 생각하셔서 다른 아이들하고 같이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은 그렇게 가져가셔도 돼요. 11월 9일 3번입니다. 천년화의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는 볼륨이 커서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아이인데요. 입구는 10cm, 키는 13cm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개를 딱 붙여놨을 때 간격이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입구는 10cm지만 이 볼은 한 11cm에서 12cm가 되는 엉덩이가 뻥뻥한 <laughs> 그런 아이예요. 엉덩이가 빵빵해서 그 뿌리 활착이 아주 좋고요. 물마름이 좋은 유약이 안 칠해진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25,000원, 이 아이도 25,000원 해서 11월 9일 4번은 50,000원인데요. 하나 가져가고 싶으시면 25,000원, 두 개 가져가시면 50,000원 되겠어요. 네, 저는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두 개 세트로 준비했는데요. 만약에 하나 가져가고 싶으신 분은 하나만 달라고 하셔도 됩니다. 11월 4일 2종 50,000원입니다. 오랜만에 휴식 공방 소개해 드립니다. 이거는 9cm, 키는 11cm예요. 자, 이 아이는 빨간색과 하얀색 이렇게 두 아이가 있는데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두 아이가 있는데요. 20,000원씩입니다. 그래서 하나에는 20,000원, 두 아이는 40,000원 되겠죠. 그런데 50,000원을 만들기 위해서 이 작은 아이도 준비했어요. 이 입구가 9cm, 키가 7cm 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12,000원이어서 20,000원, 20,000원, 40,000원, 50,000원, 60,000원, 64,000원인데 4,000원 할인해서 이렇게 한 세트 가져가시면 60,000원에 드릴게요. 10월 9일 5번은 이렇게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이 아이가 다 나가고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서 세트를 해서 할인을 좀 해드립니다. 제가 이 아이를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어떤 분께서 오래전에 모습을 캡처해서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생각이 났습니다. 또 옥색과 녹색과 빨간색 굉장히 색동적으로 청사초롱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세트로 준비했어요. 입구는 10cm, 키는 9.5cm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깔맞춤인데 색깔이 대비되면서 굉장히 화려해지는, 하나가 있을 때보다 두 개가 있을 때 더 화려해지는 그런 세트로 만들었어요. 12,000원씩 해서 24,000원이죠. 홍조분입니다. 마치 어린이 합창단처럼 이렇게 <laughs> 자리를 잡고 있네요. 자, 입구는 8.5cm, 키는 9cm 되는 아이 5아이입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색깔로 5세트를 준비했어요. 이 아이들이 10,000원씩이니까 5종이면 50,000원이죠. 7번입니다. 자, 이렇게 앞에 두 개의 리본을, 두 개의 장미꽃을 딱 달고 있는데 마치 그 나비 넥타이를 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8번 오랜만에 연꽃 시리즈 준비했습니다. 입구는 12.5cm, 이 아이는 9.5cm, 키는 11cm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붉은색의 연꽃이 있고요. 보라색 연꽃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분홍색 연꽃이에요. 이 아이는 프릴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우아함, 연꽃의 우아함과 이 프릴의 우아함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아이죠. 이 아이는 20,000원이고 여기 옆에 날씬한 아이들은 15,000원이에요. 그래서 토탈 50,000원입니다. 11월 9일 8번 하얀 백자에 피어있는 연꽃으로 준비했습니다. 입니다. 이제 곧 눈이 오는 계절이 오죠. 이렇게 먼저 눈꽃이 피어있는 아이가 있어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파란 하늘에 눈꽃이 피어있죠. 이런 모습이 곧 우리한테도 찾아오겠죠. 이 아이는 석양이 진 하늘에 눈꽃이 피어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예요. 루시가든입니다. 그 톡박이를 했기 때문에 이 화분이 전체가 하나예요. 다리를 붙이거나 뭐 전주를 어떻게 하거나 한 게 아니라 흙을 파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단단하고 튼튼하죠. 근데 이 아이는 속박이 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무거운 것만 연상하실 텐데 이 아이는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사이즈도 좋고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셨던 아이예요. 입구가 9cm, 키가 8cm입니다. 이렇게 이쁜 두 아이를 32,000원씩 해서 64,000원인데 60,000원에 드릴게요. 요런 아이 9번입니다. 10번과 11번 토화분입니다. 늘씬한 아이들이죠. 입구가 14cm, 그런데 이 아이는 이런 모습이에요. 프릴이 있어서 입구가 넓어졌고 여기 그 목둘레를 안으로 좀 좁혀서 오므렸다 펴졌기 때문에 식재했을 때 꽃다발 수형이 되도록 만들어진 거죠. 이런 모습은 유럽의 그 화병 생각이 나요. 유럽에는 이런 화병이 굉장히 많았던, 그 영화에서 보면은 영화에서 보면 신발장이나 벽면에 요런 화분에 들꽃이 막 아무렇게나 무관심하게 막 꽂혀져 있던 그런 장면이 생각납니다. 자, 이 아이는 26,000원이고요. 반면에 여기는 멋을 좀 냈어요. 이렇게 전주를 상당히 공들여서 멋을 냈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막 물레에 둘린 게 아니라 판을 만들어서 판을 연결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판을 해서 연결했기 때문에 만드는데 좀 공이 많이 들어간 아이죠. 자, 토어분은 요 모습이 심볼 마크입니다. 깊이 있는 색감의 심플한 장식으로, 액세서리 장식으로 세련된 미를 갖고 있죠. 자, 이 아이는 입구가 9cm, 키가 15cm인데 다리 이 벽면은 더 넓어요. 12cm가 됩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죠. 외목대 아이들을 심어줄 때 입구를 좀 좁혀서 이렇게 허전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합식하기 좋게 만들어졌죠. 10번도 26,000원, 11번도 26,000원입니다. 튤립입니다. 분홍색 튤립과 노란색 튤립이 있어요. 자, 분홍색 튤립 아주 키가 큰 아이들 <laughs> 이렇게 그 목대가 강직한 아이들은 이 목대에서도 매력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노란색 튤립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입구가 10cm, 키가 10cm 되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28,000원씩 해서, 자, 이 아이들은 28,000원씩 해서 두 아이 56,000원인데 제가 50,000원에 드립니다. 자, 12번입니다. 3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딱 이렇게 3개밖에 없어요. 입구가 12cm, 키가 10cm 되는 아이인데요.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14,000원씩 해서 42,000원인데 40,000원에 할인해 드립니다. 이 아이를 사가신 분도 역시 마지막이니까 좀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13번입니다. 예쁜 농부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살콤살콤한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화려한 아이가 있습니다. 입구는 10cm, 키가 14cm 돼요. 이런 노아입니다. 이 14번은 보라색과 분홍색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15번은 파란색과 빨간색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모습이 엉덩이가 뻥뻥하고 입구가 잘록한 아이죠. 이렇게 24,000원씩 해서 두 아이 48,000원인데요. 택배비 무료 되겠습니다. 14번입니다.
이 아이는 15번이에요. 마음에 드는 아이 골라가시면 됩니다. 16번도 커다란 코사지가 있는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입구는 11cm, 키는 11cm인데 이 아이는 다리가 늘씬해요. 그래서 뒤편 다리가 늘씬해서 창아이들을 심어주면 더 기품이 있어 보이는 그런 아이죠. 자, 이 아이 파란색과 진달래색 이렇게 두 세트를 해서 4만원이에요. 16번 되겠습니다. 코사지가 있는 아이 지난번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이 아이는 키가 좀 크고 바탕이 환합니다. 입구는 15cm, 키는 12cm예요. 약간 높이감이 있는 그런 아이여서 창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물마름이 아주 좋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좀 대품 창이 있는 분은 이 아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16,000원, 16,000원에서 32,000원이에요. 17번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롱분으로 키가 큰 아이예요. 다육이들을 막 진열하다 보면은 약간 키가 큰 화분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이 아이를 좀 강조하고 싶은데 좀 늘어지는 아이를 심어주고 싶은데 할 때 이 아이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18cm, 키는 19cm입니다. 19cm인데 요 절반이 딱 다 이렇게 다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마름에 걱정이 없으셔도 됩니다. 자, 2만원, 2만원에서 두 아이 4만원인데요. 하나 가져가시고 싶으시면은 2만원, 두 개 가져가시고 싶으면은 4만원 되죠. 조그만 아이들, 다른 아이들을 이렇게 앞에 놨을 때 뒤에 좀 의젓하게 버틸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18번 되겠습니다. 19번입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키가 큰 아이예요. 이거는 16cm, 키는 13cm입니다. 큼지막한 브로치, 예, 그리고 풍뎅이, <laughs> 제가 만두꽃이라고 하죠. 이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16,000원씩이에요. 두 아이 해서 32,000원입니다. 19번입니다. 장미꽃 이 아이 인기가 참 많았어요. 그래서 어제 좀 많이 갖고 와서 주문하신 분들 다 보내드리고 딱 세 아이가 남아서 세 아이를 <laughs> 또 준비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더 이상 가져올 수가 없어요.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15cm, 키는 12cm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장미꽃이 화려하게 있는 검정색 바탕이어서 더 화려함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16,000원씩이에요. 3개 해서 48,000원, 택배비 무료로 드립니다. 20번입니다. 21번입니다. 21번도 커다란 창분으로 준비했어요.
입구가 17cm, 18cm, 18cm가 되고요. 키는 11cm입니다. 자, 노란색 하나, 하얀색 하나, 빨간색 하나 이렇게 3종 세트인데요. 이 아이도 16,000원이에요. 그래서 3개 하면 48,000원. 커다란 창분이 필요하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죠. 21번입니다. 네, 준비한 아이들은 9,000원짜리 창분이죠. 9,000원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좋아요. 입구가 14cm, 키가 9.5cm, 10cm, 9.5cm, 10cm 되는 아이인데요. 무늬가 이렇게 장미 무늬, 하얀 꽃 무늬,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는 이런 그 우아한 꽃 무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색깔로 꽃 무늬를 맞추다 보니까 색깔이 다 안 돼서 있는 대로 사이즈를 맞춰봤습니다. 자, 이 단단한 꽃은 분홍색, 노란색, 녹색, 빨간색 이렇게 4종 세트가 있어요. 4, 9, 36, 36,000원이죠. 22번은 이렇게 4종 세트 36,000원이고요. 23번은 장미꽃입니다. 빨간색, 보라색, 분홍색 이렇게 세 아이니까 39, 27, 27,000원이고요. 24번 역시 노란색, 보라색, 분홍색 이렇게 세 아이 27,000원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이 아이는 백일홍이에요. 굉장히 포들포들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죠. 입구는 10cm, 키는 11cm입니다. 주황색 백일홍과 노란색 백일홍 이렇게 두 아이 2만원씩 해서 4만원입니다. 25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들은 나홀로 있는 아이들이에요. <laughs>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인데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 세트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하시면 좋기도 하고 하나만 필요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준비합니다. 자, 이 아이는 입구가 19cm인데 이런 옆으로 길다란 분이죠. 이런 분에는 멀로 같은 아이들, 그 블루 서프라이즈 같은 아이들 두 개씩 심어주면 좋고요. 잔잔한 군생 여러 개 심어도 됩니다. 이쪽 긴 쪽이 19cm인데 이쪽은 13cm니까 보통 화분의 크기랑 똑같아요. 자, 이 아이는 22,000원인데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6번입니다. 27번은 커다란 장미꽃이 있는 아이예요. 굉장히 장미꽃이 화려하고 커다랗습니다. 굉장히 화려한 아이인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12cm, 키가 10cm가 돼요. 이렇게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27번 딱 하나 있습니다. 8번이에요. 굉장히 달콤하죠. 마치 석류 같기도 하고 오렌지 같기도 하고 그런 아이예요. 입구가 프릴이 있어서 아주 자유분방합니다. 자, 이 아이도 요 딱 하나 남았어요. 요런 화분 제가 얼마 전에 판매를 했는데 이 아이가 제일 크고 제일 가격이 나가는 아이여서 딱 하나 남았는데요. 자, 제일 큰 아이입니다. 입구가 14cm, 키가 11cm예요.
흙을 보여드릴게요. 흙이 라꾸분 만드는 흙이에요. 그래서 라꾸분 99% 같은 아이라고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젤을 안 먹였기 때문에 안에가 하얘서 라꾸분은 아니, 라꾸분 완벽한 라꾸분은 아니지만 라꾸분과 흡사하죠. 보시기에도 아실 거예요. 이 아이는 35,000원인데 딱 하나 있으니까 제가 30,000원에 할인해 드릴게요. 네, 라꾸분 좋아하시는 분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28번입니다. 네, 저희 가게 하단에 꽃을 심어 놨는데 지금 다 시들어가고 있어요. 처음에는 내가 뭘 잘못해서 물을 안 줘서 꽃이 시들었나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가을이잖아요. <laughs> 시들 때입니다. 지금 요 꽃도 가을국화 구절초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인데요. 두 개 있습니다. 입구는 14cm, 키는 10cm, 아이는 살짝 입구가 전주가 안으로 오므러들어서 13cm 되는 아이예요. 24,000원, 24,000원 두 개에서 48,000원이고요. 택배비 무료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